십자가 받을 자격이 없는 자를 위한 희생, 요한복음 십팔 장 말씀을 가지고 나눠, 나누겠습니다. 성경책에서 가장 중심되는 인물은 물론 예수님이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기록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권의 복음서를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네 권의 복음서는 예수님의 그 삼십삼 년의 생애 중에서 공생애 삼 년에 집중하고 있고요. 또한 그 공생애 중에서 특별히 마지막 한 주일, 한 주간 고난주간과 십자가 희생에 대해서 많은 지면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이 사복음서에 보면 삼분의 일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의 고난을 바르게 이해한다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바르게 세워가는 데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것이 되는 것이죠. 오늘 나눈 말씀의 제목은 받을 자격이 없는 자를 위한 희생이라는 것입니다. 이 그림은 누구를 나타내는지 아시겠습니까? 예, 베드로입니다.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런 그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 사랑을 보이시는 것이죠. 바로 받을 자격이 없는 자를 사랑하시고 또 그런 자를 위해 십자가에서 목숨을 내어주시는 그 사랑, 그것이 바로 우리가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유일한 이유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에 보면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거기서 가룟 유다가 데리고 온 군병들에 의해서 이제 사로잡히게 됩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께 키스함으로 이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그들에게 알려주죠. 그런데 요한복음은 조금 다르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이 자발적으로 예수님의 정체를 밝히심으로써 그들에게 사로잡히시는, 그렇게 허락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요한의 기록을 보면 예수님은 십자가의 그 사역을 향하여서, 십자가의 구원을 향하여서 용감하게 앞으로 나아가시는 용사의 모습이고, 그리고 또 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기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친히 그 십자가의 고난으로 뚜벅뚜벅 나아가시는 그런 왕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사 절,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통을 다 아시고 또 어떻게 죽을 것과 어떤 수치와 또 어떠한 괴로움을 당할 것을 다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먼저, 어, 자발적으로 자신의 신분을 밝히신 것이죠. 특별히 예수님께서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진다고 말합니다. 어, 이것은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정체성을 밝히시, 밝히실 때 그들이 두려움과 놀람에 의해서 땅에 엎드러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표현이 요한 계시록에 보면 요한이 예수님의 모습을 볼 때 땅에 엎드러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예수님의 신성을 나타내셨다는 것을 어, 주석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니라. 그래서 첫 번째 십자가에 대한 메시지는 십팔 장에서 살펴보는 십자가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이고 또 예수님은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용감하게 앞으로 나아가시는 왕이란 사실을 우리가, 용사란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내가 그니라, 이 표현은 우리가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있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말씀하실 때 사용하셨던 그 표현, 영어로 말하면 I am that I am, 이 표현과 너무나 똑같은 표현입니다. 출애굽기에서 구약 어, 백성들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구원하신 것처럼 이제는 죄와 사망의 종살이에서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고 요한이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나는 그니라, 영어로 I am he, 헬라말로 ἐγώ εἰμι라는 표현, 성경에서 예수님의 신성을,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이제 나타내는 표현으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 표현이 여기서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다시 예수님이 질문하십니다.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신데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을 용납하라 하시니. 자, 여기서 우리가 예수님이 왜 스스로 나서셔가지고 앞으로 나오셔서 자신의 신분을 밝히셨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고초를 당하는 걸 원치 않으셨습니다. 너희들이 나를 찾는다고 하면 나만 데려 잡아가고 이 사람들은 보내줘라. 자, 이 표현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구원하러 오셨다는 사실, 이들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어, 두 번째 우리가 십자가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자격 없는 자를 위한 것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베드로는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보면 다른 사-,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버릴지언정 나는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담대히 말하지만 사실은 완전히 반대됐죠. 다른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도망갔지만 이 베드로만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런 실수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을 멀, 멀찍이 따라갈 때 여종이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그러다가 좀 있다가 또 어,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하니, 나는 아니다. 나는 아니다. 영어로 말하면 I am not. 헬라말로 하면 이제 ουκ εἰμι. 예수님은 ἐγώ εἰμι, 나는 그다. 근데 베드로는 ουκ εἰμι, 나는 아니다. 이렇게 이제 예수님의 긍정하심, 베드로의 부인하는 것이 강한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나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고 애써 부인하고 도망가려 하지만 예수님은 끝까지 나는 저러한 베드로를 위해 죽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들은 보내주어라. 모든 죄와 모든 어, 잘못의 대가는, 죄의 저주는 나에게 질, 짊어지게 하고 이들은 자유케 해라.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부인을 알고서도, 그리고 또 어, 그가 부인한 다음에도 여전히 그를 사랑하시고 그를 위해 죽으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실패할 것 주님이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은혜이고 또 자격, 자격이 없는 자를 위한 희생이었습니다. 자, 근데 십자가 이해가 이것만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어, 좀 부족한 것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흔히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예수님의 죽음, 십자가의 죽음이 불쌍해서 눈물을 흘린다, 흘린다고 한다면, 네, 그것은 어쩌면 십자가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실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며 울었습니다. 동정심의 눈물이었겠죠. 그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하신 말씀, 누가복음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하나님께서 푸른 나무에도 이렇게, 이렇게 이같이 하시거든 하물며 마른 나무에게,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어가, 죽어야 하는 자들에게 어, 부으시는 그 진노하심이 얼마나 크겠느냐. 그러므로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이러한 십자가를 지게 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팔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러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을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여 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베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예수께서 베드로 들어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죄인을 위한 의인의 희생, 자격 없는 자를 위한 하나님의 아들의 희생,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스스로 자신의 신분을 밝히시고 또한 나를 잡아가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을 용납하라, 이 사람들은 놓아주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이렇게 자격 없는 자를 위한 희생, 십자가 희생이 아버지의 뜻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면 알수록 우리에게 약속하신 영생에 얼마나 확실한 것인지 우리는 마음에 참으로 어, 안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매일 실패하고 넘어지는 것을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받을 자격이 없는 그런 자를 위한 십자가의 희생, 그러한 또 긍휼하심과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예수님의 자원하시고 또 결단하신 그러한 십자가의 희생, 거기에 대해서 감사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 또한 그것을 주위 사람들과 나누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 또한 아버지의 뜻이라면 다른 사람들의 짐을 내가 기꺼이 질 수 있는 그러한 결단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아버지의 자비가 필요한 것처럼, 긍휼하심이 필요한 것처럼 그들도 긍휼함을 맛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삶을 통해서 말입니다. 감사합니다.